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
이 나무의 앞면거를 제가
Hold on to your dream. Oh, I know you wanna scream. Since the day you're
안녕하세요, 윤솜입니다. 이곳은 저희 집 주방이에요. 원래는 이렇게 어둡고 칙칙했던 주방이었는데 밝은 화이트 우드 주방으로 제가 리폼을 했어요. 시트지랑 월 타일 그리고 떼어지는 페인트를 이용을 했고요. 저는 전셋집에 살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원상복구 가능한 방법으로 리폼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여기 하부장을 어떻게 리폼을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제가 목재 재단 서비스가 필요할 때 자주 이용하는 사이트예요. 이렇게 도면을 그려서 주문하면 그대로 목재를 재단해서 보내주는 곳이에요. 저는 싱크대 기존 문짝을 제거했다가 나중에 이사갈 때 원상복구를 해줄 거기 때문에 리폼에 필요한 싱크대 문짝을 새로 주문을 해서 사용을 했고요. 이 목재는 엠디에프라는 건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싱크대 문짝 하나에 만 오천육백 원 정도예요. 그리고 이 도면은 링크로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더보기란에 올려놓을 거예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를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편집 버튼을 눌러서 집에 있는 싱크대 문짝 사이즈에 맞게 가로 세로를 변경을 하시고 여기 견적을 확인을 하시고 주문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도면에 보면 여기 검정색 동그라미가 있죠. 이거는 싱크대 문짝 경첩이 들어가는 구멍인데요. 제가 이 깊이랑 위치를 규격에 맞게 설정을 해놨어요. 근데 여기 세로 부분의 간격은 주방마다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그대로 두시고 여기 간격은 집 주방에 맞게 변경을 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시트지는 제가 몇 년 전에 알게 된 제품이에요. 오크 색상 시트지를 여러 개를 써봤는데 이만큼 예쁜 색상이 없더라고요. 약간 톤 다운이 되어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무광에다가 너무 붉지도 노랗지도 않게 딱 예쁜 색상이라서 저는 계속 이것만 쓰고 있어요. 또 하나 마음에 드는 점이 우드결처럼 느껴지는 이 촉감이에요. 가까이에서 보거나 만졌을 때 표면이 밋밋하면 시트지 느낌이 또 날 수 있는데 이건 우드결 같은 촉감이 있으니까 가까이에서 봐도 리얼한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반복되는 패턴이 눈에 들어오지가 않아요. 이게 티가 나면 시트지스러워서 좀 별로였을 텐데 그러지 않아서 더 마음에 들었고요. 사장님께 여쭤봤더니 이 부분은 더 특별히 신경 써서 디자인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미 리폼을 한번 다 했기 때문에 오늘은 예로 들어서 하나만 보여드리려고 해요. 먼저 이 나무에 시트지가 잘 붙게 하기 위해서 여기 붙어있는 미세한 먼지들을 닦아줘야 돼요. 집에 있는 마른 걸레나 안 쓰는 수건으로 꼼꼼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문 사이즈에 맞게 시트지를 재단을 할 거예요. 집마다 주방 문 사이즈는 다르겠지만 요거는 가로가 사백삼십오, 세로가 육백사십 정도 됩니다. 이 경우에는 이렇게 재단을 하면 되고요. 저는 재단한 시트지를 바로 갖고 올게요. 이렇게 시트지를 뒷면 거랑 앞면 거를 재단을 해왔고요. 먼저 앞면 거부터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시트지를 잘 붙이려면은 이 인 일 조가 작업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남편의 도움을 받아볼 거예요. 처음부터 이거를 다 떼면 안 되고 조금만 떼줘야 돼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보이면 한 다섯 칸 정도를 먼저 떼주는 거예요. 이거를 떼가지고 여기다가 라인을 맞춰서 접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접어요. 조금씩 떼면서. 자, 이렇게 접었다. 그러면 이제 뒤집어서 붙일 건데 여기만 접착면이 드러난 상태잖아요. 그래서 여기만 자리를 잘 잡아주면 이 뒤에는 얘를 떼면서 붙여나가는 거라서 쉬워져요. 자, 이거를 먼저 붙여줄게요. 이때 이 나무의 이 라인과 여기 접혀져 있는 이영지 라인이 평행하게 되도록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평행을 마-, 맞춰준 상태에서 붙이는 거예요. 자, 이때 이렇게 조심조심 붙입니다. 자, 그 다음에 <laughs> 저기 와주세요. 이 다른 한 사람이 안쪽에 있는 이영지를 조금씩 떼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안쪽부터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핸드폰 부-, 그거 핸드폰 액정 커버 붙이듯이 조금씩 이렇게 문질러줍니다. 안쪽으로 조금씩 떼면서. 네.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하면 여기가 완전 깔끔하게 잘 붙었죠? 이 옆면 부분에 시트지를 붙여주기 전에 시트지 모서리마다 재단을 조금씩 해줘야 되거든요. 이 부분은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칼로 하는 게 편해가지고 택배 상자를 잘라서 바닥에 깔아줬어요. 이쪽 면이 긴 면이고요. 이쪽 면이 짧은 면이에요. 긴 면 쪽에다가 V자로 커팅을 해줄게요. 기울기가 너무 심하지 않게 살짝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줬어요. 똑같이 내 모서리에 작업을 해줄게요. 자, 다 잘랐고요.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긴 면 쪽으로 V자 커팅이 되어 있으면 됩니다. 이 다음엔 어떻게 붙이냐면요. 짧은 쪽 옆면을 먼저 시트지를 붙여줄 거예요. 이때도 이 면 전체에 시트지가 잘 붙게 하려면 안쪽으로 손을 넣어가지고 시트지를 끌어올리는 것처럼 이렇게 조금씩 붙여줘야 돼요. 한 사, 오 등분을 해서 끝에서 이렇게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붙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조금 빠르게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쫙, 쫙 하면은 잘 붙었죠? 자, 그 다음은 이 모서리 부분을 또 한 번 더 커팅을 해줘야 되는 게 있어요. 먼저 이 문짝을 세로로 들어줍니다. 이 부분, 이 모서리 부분에 딱 맞게 기역자 커팅을 해주시는 거예요. 잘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 옆면에 붙는 거예요. 여기를 아까 V자 커팅을 해가지고 조금 모자라는 부분을 얘로 보강을 해주는 겁니다. 쫙! 나머지 네 면도 똑같이 해줄게요. 자, 이렇게 이 모서리 부분을 네 개를 다 붙였고요. 이제 짧은 부분을 붙일 건데 이때도 시트지를 최대한 당겨서 안, 아래쪽부터 밀어가면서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끝에서부터 이렇게 밀어가지고 여기를 먼저 했다! 그럼 또 반 나눠가지고 여기를 또 이렇게 쫙 밀고 또 여기를 쫙 밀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나눠가지고 밀어주면서 붙이면은 깔끔하게 좀 붙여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나머지 네 면도 붙여주겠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칼로 도려내 줄 거라서 일단은 그냥 붙여주시면 돼요. 짠! 자, 돌려볼까요? 그러면 이제 이게 우리 주방에서 봤을 때 문 앞, 앞쪽 면이 되는 거예요. 뒷면도 마저 마무리를 해줄게요. 아까 재단해놨던 뒷면용 시트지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먼저 조금만 떼주시는 게 좋아요.
뒤집어서 끝부분을 살짝 가늠을 해본 다음에 여기 시트지가 없는 부분을 살짝 덮게끔 위치를 잡아주고 평행도 맞춰주고 딱 붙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인 일 조로 남편이 땡기고 제가 밀어줍니다. 이렇게 짠! 뒷면 시트지는 우리가 조금 남게끔 재단을 했기 때문에 이 끝부분이 조금 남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딱 맞게 하려고 하면은 실패율만 높아지고 스트레스만 받고 그래서 저는 차라리 이렇게 조금 남더라도 쉽게 리폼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차피 뒷면이라서 보일 일도 없고 지금 제가 리폼 해놓은 것도 그렇게 신경 쓰인 적이 없었어요. 이제 다음 과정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경첩이 들어갈 구멍이 이렇게 만져보면 들어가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칼로 도려낼 거예요. 이 부분은 저희 보조가 오늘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칼로 먼저 십자 모양을 내주시고요. 자, 이렇게 십자 모양이 나 있죠? 여기를 이제 칼로 동그라미로 도려낼게요. 짜잔. 여기가 뭐 조금 남거나 안 예쁘게 된다고 해도 상관이 없는 게 경첩으로 다 가려져요. 그래서 이 구멍을 내준다는 거에 의미를 두시고 시트지를 도려내시면 됩니다. 여기 나머지 한쪽도 빠르게 해줄게요. 오케이. 자, 이제 시트지는 다 붙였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챙겨주시면 좋은 게 시트지를 붙인 다음에 여기 완전 모서리 부분이 조금 날카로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뭐 이 칼이나 딱딱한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문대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혹시 모르니까 이 작업도 다 모든 모서리에 해주시면 됩니다. 자, 완성된 문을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똑같지만 한 번 더 바꿔보겠습니다. 문을 열어보면 이 안쪽에 싱크대 경첩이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그대로 사용을 해줄 거예요. 먼저 여기 있는 피스를 풀어가지고 기존 문을 빼줄게요. 피스는 또 사용을 해야 되니까 잃어버리지 않게 잘 모아주시고요. 이 문짝을 빼줄 건데요. 이게 그냥 힘으로 탁 하면 빠질 수도 있는데 혹시 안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틈새를 조금씩 벌려주시면 조금 더 쉽게 뺄 수 있어요. 위에를 저는 이렇게 빼줬고요. 다음에 아래쪽도 틈새에다가 살짝 넣어주면 이렇게 빠지죠?
그 다음에 얘를 살짝 닫으면서 당기면은 빠지죠? 이제 새로운 문을 다시 끼워볼게요. 자, 새로운 문을 끼우기 전에 경첩은 닫아준 채로 시작할게요. 혹시 안 닫힌 게 있다면 손 조심해서 닫아주시고요. 이렇게. 그럼 새 문짝을 이 구멍에 이 경첩이 들어가게 먼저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끼운 다음에 문을 천천히 열면 경첩이 끼워져 있죠? 이제 아까 뺐던 피스를 이 구멍에 박아주면 됩니다. 자, 이제 문을 닫아볼게요. 빠박! 이렇게 새로운 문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기존 문짝은 잘 모아두셨다가요. 나중에 원상복구 해야 될 때 방금 했던 거랑 같은 방법으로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서랍인데 이 서랍도 이렇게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서랍 문을 열어보면 이 안쪽에 피스로 결합된 부분이 있어요. 이 피스들을 해제를 해주시면 이 서랍에 문짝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나무판을 가지고 시트지를 붙여서 다시 이 피스를 결합을 해주면 서랍장도 리폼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짜잔! 요거 아까 교체한 거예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어려운 부분이 있으셨거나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